안녕해.
내 얼굴 찍지 마.
안녕하세요, 곰돌이에요. 자, 오늘의 초성 게임은 나 근데 이거 유튜브
사과!
야, 기다려, 기다려. 저는 학교에서 찍고 있습니다.
사과! 저거 바로.
잠깐만 기다리라고! 자, 답은 주세요. 맞았어요! 곰돌이 씨가 맞았어요! <laughs> 얼굴은 안 보여줄 거야. 아, 이번엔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.
네.
안 돼, 나 얼굴 아직 나 안 보여줬어. 공개하면 안 돼. 이게 왜 이래?
6학년입니다. 내 얼굴을 찍다. 그거 올리지 마.
안 돼. 상관없어.
내 얼굴 나왔어. 내 얼굴도 해봐.
얘는 남자의 천민찬이라고 합니다. 당연히요. 그리고 얘는 여자의 손예원이라고 합니다. 전 알죠?
공개하지 마세요!
아, 이게 뭐냐고요! 일단 힌트를 드리자면 여기 주변에 있어요.
앞뒤!
오케이, 맞았어요! 답은 앞뒤였어요.
내가 해볼게. 천민찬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잠깐만, 누가 카메라 좀 들고. 야, 카메라 좀 내 얼굴 안 보이게.
나.
이긴 사람에게는 초콜릿을 드리겠어요. 난 초콜릿
이거. 여기에 있어. 치의 쌍기역 이응이네요. 한 개 없어, 없나?
초코이. 와! 왜 이래? <laughs> 뭐야!
이게 뭘까요? 아, 나 답 말해줄까?
아니요. 앞 글자만.
앞 글자만.
뭐가 있어?
책꽂이! 맞았어요.
꺼지.
책꽂이!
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!
자, 이제 제가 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천민찬 이거 쟤 보이게 좀 잡아줘. 야, 어차피 네 얼굴 다 찍혔어, 이 바보야.
너 지금 다 찍혔어, 알겠어?
자, 알겠습니다.
내가 할게. 자, 이거 이제 불러보세요. 천민찬! 맞췄어요! 잠깐만, 잠깐만.
손예원.
손예원! 호랑. 코네? 네?
아,
카네이션! 아닌데.
아, 뭔 소리야, 카네이션.
<laughs>
에휴.
여섯 글자 맞지? 다섯 글자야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야, 니 숫자 셀 줄 모르냐?
야, 이거가 있으니까 씨, 이걸 왜 하는데?
키네마스터.
키네마스터?
응, 내가 쓰는 거.
아, 그게 뭐야?
아, 그거 그 글자 올리는 거.
어, 동영상.
이거는 뭐니까 뭐야?
야, 그게 아, 우리 알까기 할래, 알까기.
자, 그럼 우리 이제 지금부터 알까기를 보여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알까기 장인입니다.
맞아요. 이 천민찬이라는 분은 알까기의 달인.
네, 제가 맨날 쉬는 시간마다 하는 거예요.
손예원 학생, 일로 오세요. 손예원!
이거 먼저
아, 됐어! 손예야!
답을 바뀌
야, 손예랑 나랑 팀할게.
그래.
자, 시작. 전 하얀 색깔.
저는 나는 까만색 안 돼 있어.
나부터 해도 되나? 한다.
알겠어? 야, 완전 이렇게 해놨어야지.
야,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? 네가 좀 찍어줘. 내 얼굴 절대로 안 보이게.
천민찬 얼굴이. 천민찬 얼굴은
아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렇게 하는 거야.
알았어. 밀려나가면 안 되는 거야?
야, 네 얼굴 찍혔어.
이게 떨어지면 이건 아웃이야.
야, 천민찬 네 얼굴 찍힘.
자, 가위가위보. 아, 진짜.
쯔쯔.
아하하.
아니야, 원래 있는 대로 자리예요.
아.
그렇게 세게 치면 안 되죠.
어쩌라고. 내 한 명을 다 해본다.
곰돌이.
해라. 해라.
아! 아, 엄마!
빨리 해.
곰돌이 씨가 엄마를 부르며 울고 있네요.
어디 있어?
진짜 아니에요, 우는 거.
나 흰색이잖아.
엄마.
도망을 가는데요. 빠밤.
엄마!
곰돌 씨는 흰색.
아! 아싸, 내가 이겼어!
천민찬은 검은색인데요.
다시 하자.
곰돌 씨 승!
오!
한번 더.
2라운드 시작합니다.
1대 0이야.
오케이.
뭐하냐?
자, 곰돌 씨 1.
그래. 나. 아, 근데 왜 계속 아니, 죽은 거자.
아, 니 달인이라며!
아, 이거 여기 있는 거네.
나 안 죽었어. 니 달인이라며.
아, 나, 아이, 뭐 안 돼.
야, 우리 이거 아야, 우리 이거 말고 그거 하자. 이렇게 해가 다섯 줄 만드는 거 이기는 거. 이렇게 해가지고.
이거.
오목을 한다네요.
오목이 아니고. 바둑?
어.
그게 바둑이야?
바둑 한다고?
어, 나 바둑.
해.
그게 바둑이었어?
조금 잘해.
오목 아니었어.
아니야, 바둑. 응답하라에서도 바둑신 나오는데.
지금은 다섯 줄을 만들고 있는데요.
곰돌씨가 또 승을 할 것 같은데. 서로서로 막아줘야 되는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싸, 맞았다. 5개. 5줄.
어떻게 하는 건데?
그니까 내가 그니까 바둑이 이런 거야.
아니, 바둑하자며. 그게 아니야.
그거 어묵 아님?
이거 바둑 딱 돼 있잖아. 그럼 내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.
아니, 이렇게 하면 딱 한 개 죽는 거야. 이렇게 하고.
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.
여기서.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지 한 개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.
빠밤.
빠밤. 야, 공개하자.
어머!
아, 뭔 소리야, 씨.
아이씨, 여기 좀 나오긴.
제가 이번에 턱 보여드리겠어요.
합성 나 같이 하자.
컵송입니다. 이거 치우세요.
조금 이따가.
안 치우고.
노래 틀어줘. 야, 야.
나 쿠송하는 거 올렸었는데 그때. 하나, 둘, 셋, 넷.
자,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.
어?
오, 네 얼굴 나왔다.
왔어요.
오, 이거 재밌다.
야, 네 얼굴 다 공개하겠다.
이거 재밌다. 아. 불쌍하다, 바두가. 불쌍하다, 바두가.
하고 있어봐.
야, 이제 네가 찍어. 얼굴 공개. <laughs>
야, 천민사 네가 잠깐 들고 있어봐. 나 예원이랑 나랑 하는 거 보여줄게.
아하.
이거.
마이도 약간 틀릴 수도 있어요. 야, 내 얼굴 찍지 마라.
아니.
야, 나 진짜 찍어.
야, 그렇게 하면 나 엄마한테 혼난다고.
아, 야, 나 찍지 말라니까. 좀 제대로 좀 찍어.
나는 안 찍어.
야, 이거 알지?
씨.
하나, 둘, 셋, 넷. 나부터 할게. 아, 야, 맞다. 이게 아니다. 다시, 다시.
죄송해요.
처음에 한 개 하고, 그 다음 이렇게 하고.
아.
응.
이제 세 개씩이다.
아하.
자, 이제 우리 둘이서 다른 거. 다른 거. 이번엔 뭐야?
그냥 각도 맞춰서 두 개로.
그래.
아, 두 개 말고.
야, 노래 틀자.
아, 나 근데 누구 폰 있는 사람 없잖아.
나 폰 있어.
내 걸로 틀자. 이제. 안녕.